얍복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건너야 할 강입니다. 그런데 이 강 너머에는 야곱이 두려워하는 존재가 딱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야곱이 가장 만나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 그 존재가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바로 에서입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이 얍복을 넘어야 하고 에서를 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보면 얍복강은, 얍복나루는 반드시 돌파해야 할 우리 인생의 위기, 인생의 벼랑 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넘어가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고, 이것을 넘어가지 않으면 약속 땅에, 약속의 땅에 이를 수가 없는 것이죠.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고 변두리에서 살다가 뭐 만족하며 지내겠다 하면 안 들어가도 됩니다. 그러나 인생의 만족도 없고 행복도 없고 구원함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의 땅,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얍복을 넘어야 되고 에서를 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강을 인생에 살다 보면 만나게 됩니다. 사람일 수도 있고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얍복으로 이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얍복으로 이끄시죠? 복을 주시기 위해서. 무슨 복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만한 믿음의 그릇을 가진 사람으로 바꾸시기 위해서 얍복으로 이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근데 이 약속은요, 아무나 못 가집니다. 그릇이 돼야 됩니다. 근데 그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이 얍복이라는 것입니다. 얍복. 그래서 지금 야곱을 얍복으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자, 얍복에서 어떻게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만한 인물로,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었는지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얍복은요, 우리가 죽는 곳이기 때문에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고집, 우리 아집, 우리의 뜻, 우리 능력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죽어야지 하나님께서 일하시죠. 우리가 죽어야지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얍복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펄펄 살아있을 때는 뭐 잘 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속는 거죠. 막 내가 나서고 내가 막 죄송합니다, 설치고 뭐 이러면 막 일이 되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적으로는요, 일이 안 돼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을 걷어차는 거죠. 아이가 내가 먹겠다고, 내가 하겠다고 막 상을 뒤집어 엎는 것과 같은 겁니다. 된 것 같아 보이는데 결국 지나고 보면요, 되는 게 없습니다. 인생이 그렇게 망쳐지어 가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이르지를 못하는 것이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시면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곱은 라반 삼촌 집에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근데 넘어야 할 산이 있다 했죠? 에서입니다. 얍복을 넘어야 합니다. 근데 야곱은 이 얍복을 넘기 전에 자신의 가족과 재산을 먼저 얍복강을 건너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 얍복 나루에 혼자 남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하려고 남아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자신의 꾀로 자신의 힘으로 그럭저럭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신의 꾀, 자신의 노력, 자신의 힘으로 살아낼 수 없는 최강의 적을 만난 것입니다. 인생 한계, 벼랑 끝에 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야곱을 잘 아실 것입니다. 야곱은요, 자기 꾀로 살아남는 사람입니다. 술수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았던 사람이죠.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자기가 취하고 싶은 것을 취하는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다 큰 코를 다쳤죠. 그래서 정신 못 차립니다. 절대 얍복이 이르기 전까지는요, 정신 못 차립니다. 그래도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어떻게 큰 코 다칩니까? 라반 삼촌 집으로 도망하게 되고, 그 라반 삼촌 집에서 십사 년 동안 종노릇합니다. 그래도 못 깨닫습니다. 거기서 생고생을 하고, 하고 했지만 어쨌든 이 야곱은 대단한 능력의 사람이거든요. 머리가 비상한 사람입니다. 일을 잘했어요. 하는 일마다 잘 해결해냈습니다. 그래서 삼촌에게도 인정을 받고 성공을 했죠. 물론 막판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죠. 그래서 거지처럼 완전히 다 빼앗길 뻔했는데 하나님이 거부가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럭저럭 자기가 생각하기에, 자기가 판단하기에 내가 잘 살았다, 내 능력이 이 정도면 됐지, 이런 자신감이 생겼을 것입니다. 정신 못 차린 거죠, 아직. 그런데 에서는요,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문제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가 에서입니다. 에서 전에는 아무리 잘 살았다고 할지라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 그렇게 살아가지고는 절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맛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인생이 진짜 만족을 얻으려고 한다면 에서는 반드시 통과돼야 될 문제인데, 이 에서를 통과하려고 하는데 야곱이 또 머리를 짜냅니다. 지금까지 그래 살아왔으니까 꾀를 내죠. 예물을 가지고 에서에게 보냅니다. 통할 줄 알았지만 에서가 단번에 거절하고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을 치러 오고 있는 겁니다. 자, 야곱은 또 머리를 짜냅니다. 떼를 두 떼로 나누자. 한 떼를 치면 한 떼는 도망가리라.
그렇게 꾀를 내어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건 답이 아니에요. 어쨌든 한 떼가 죽으면 자기 가족 반이 죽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약속의 땅에 들어갔느냐? 못 들어갔습니다. 가족도 잃고 결국 자기가 들어가고자 하는 약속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되는 것이죠. 지금 답이 없는 경우를 처음으로 만난 겁니다. 인생 벼랑 끝에 선 것입니다. 자기 꾀가 안 통하고 자기 머리가 안 통하고 자기 노력이 안 통하고 자기 힘이 안 통하는 한계에 도달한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럭저럭 살아왔어요. 아무리 바닥을 쳐도 그럭저럭 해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하나님께서 코너로 몰아붙이신 것이죠. 그제서야 홀로 남는 겁니다. 먼저 보내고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걸 안 거죠. 어떤 분들을 보면요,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도 이 땅에서 대단한 성과를 나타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잘 사시고 별 문제 없고 자기 관리 잘하셔서 건강도 있고 성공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당장 보기에 그렇습니다. 당장 보기에. 그러나요, 결코 약속의 땅에 이르지는 못합니다. 얍복 전의 야곱처럼 진정한 인생의 행복과 만족, 구원에 이르지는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명 이르지 못하는 겁니다. 얍복을 건너는 경험이 있어야지만 진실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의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야곱이지만 얍복을 넘어가기 전에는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꾀가 죽어야 하고 자기 능력이 죽어야 하고 자기가 죽어야 하는 얍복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바닥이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얍복이 복의 장소입니다. 정말 이제 임자 만난 거죠. 내가 죽어야 할 그 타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지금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이 몰고 계시다면 나를 복이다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그릇을 만드시기 위해서 나를 죽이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홀로 남으세요. 답은 그겁니다. 이제 진짜 하나님과 홀로 대면해야 될 시간이 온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배우는 타임이 이른 것입니다. 거부하지 말고 도망가지도 말고 홀로 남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여기서 두 번째, 얍복은요, 그래서 우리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장소가 됩니다. 얍복이 홀로 남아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야곱을 급습합니다. 야곱은 에서의 부하가 자기를 죽이러 온 줄 알고 싸웁니다. 근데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닌 거죠. 이십오 절을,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예전 버전에는 환도뼈라 돼 있었습니다. 환도뼈를 친 겁니다. 자, 그가 이르되 날이 세례하니 나로 가게 하라. 다 아시듯이 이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천사. 어떤 분은 성육신전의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하죠. 왜죠? 예, 야곱이 브니엘이라고 이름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배웠다. 그리고 이름을 바꾸어주고 그를 축복하는 것은 하나님 신적 존재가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이다 이렇게 그리스도, 성육신전의 그리스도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은 있습니다. 어쨌든 천사든 성육신전의 그리스도든 이 사람은 그냥 인간이 아니라 신적 존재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대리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즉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여겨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야곱이 다시 한번 보십시오. 어, 나로 가게 하라. 환도뼈를 치고 난 다음에 나를 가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즉 이 말이 뭐냐면 네 상대가 아니다. 나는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니까 이제 가게 해라. 더 죽기 전에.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야곱이 어떻게 말을 합니까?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야곱이 밤새도록 씨름했습니다. 자기를 죽이러 온 사람인 줄 알고. 육체적 싸움에 있어서는 야곱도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보통 인물이 아닙니다. 누가 나를 죽여? 밤새도록 씨름을 한 겁니다. 근데 날이 환하게 밝아오는데 이제 얼굴이 보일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안 거죠. 환도뼈를 딱 하고 쳤는데 부러진 겁니다. 위골돼 버렸습니다. 그때 야곱은 안 겁니다. 아, 내가 이길 상대가 아니구나. 신적인 존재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죠. 자, 이때부터 육체적 싸움은요, 육체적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으로 전환됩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실, 할 수 없습니다. 기도가 되는 거죠. 기도. 나를 축복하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축복하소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육체적 싸움이었어요. 내가 이겨놓으려고. 내가 죽이려고. 그러나 이제 싸움은요, 기도가 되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에게 깨닫게 하시는 게 있죠.
야곱에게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야곱은요, 육체로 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꾀로 싸우는 사람이고 자기 힘으로 싸우는 사람이었어요. 당할 자가 없었습니다. 어떤 상대를 갖다 놔도 반드시 꺾어놓고 이겨 놓았습니다. 악착 같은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에서도 끌어내리고 올라가야지 직성이 풀린 사람입니다. 가족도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장자권만 차지할 수 있다면. 지금까지 자기가 경험했던 상대는요, 다 나가 떨어졌습니다. 라반, 그렇게 똑똑했던 라반도 자기 꾀 택이 안 되는 거죠. 그랬던 야곱. 그런데 드디어 상대를 제대로 만난 겁니다. 하나님을 만난 거죠. 야곱, 네 꾀로 안 된다. 죽고 싶지 않으면 나로 가게 하라. 네 능력으로 안 되니까 죽고 싶지 않으면 가게 하라. 하고 환도뼈를 톡 하고 쳐버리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팍 하고 깨어지는 거죠. 사람의 힘의 근원이 환도뼈입니다. 이거 치면 걷지 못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평생 다리를 쩔뚝거리는 불구자로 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가, 자신의 능력이란 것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가 하는 것을 깊이 깨닫게 만들죠. 자기의 깨라는 게, 자기의 지식이라는 게, 지혜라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하찮은 것인가, 비교할 수 없는 것인가를 뼈저리게 평생 경험하게 한 것입니다. 철저하게 자기가 무력한 존재라는 것을 경험하게 만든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무력하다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지 기도의 사람이 됩니다. 그때서야 이제 믿음이라는 게 올라옵니다. 하나님을 붙잡는다는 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믿음의 시작이죠. 믿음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복으로의 진입입니다. 진입의 시작입니다. 약속의 땅으로의 진입이죠. 야곱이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지 않으면 내 인생 안 되게 되어 있구나. 성도님들, 이걸 깨달으셨으면 복의 진입입니다. 아직 여기 못 다다, 못 다다랐다면 아직 얍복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자신의 능력, 자신의 힘, 자신의 꾀가 내려놓아지게 되는 것이죠. 주의 뜻대로 주의 힘으로 사는 그런 삶이, 기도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육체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바닥을 칠 때야지 나는 죽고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지혜로 살아보겠다는 기도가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드디어 영적인 영역, 육체적 싸움에서 영적인 영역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가 육체적 한계에 서게 되면요, 빨리 그 싸움을 영적인 영역으로 가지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더 버티지 마세요. 위골됩니다. 빨리 영적인 영역으로, 기도로 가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 앞길을 막고 있고 나를 힘들게 막고 있고 뭔가 좀 살, 살기는 사는데 더 전진하지 못하는 것 같고 뭔가 쳇바퀴 안을 도는 것 같고 이 약속의 땅에 이르지 못한 거죠. 걱정거리가 있고 우한질고가 있고 버티지 마십시오. 영적인 영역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염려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걱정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머리를 쓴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십칠 절 이십구 절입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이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라. 야곱이 청하여 가로되 당신의 이름을 고하소서. 그 사람이 가로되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요, 신분이 바뀌었다는 것이고 인격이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하나님이 이름을 바꾸셨다는 것은요, 그 사람 신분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야곱은 무슨 뜻이었죠? 발 뒤꿈치를 잡은 자, 사기꾼, 자기 깨로 사는 사람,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자신의 힘과 자신의 지혜로 복을 쟁취하려고 투쟁하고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복에 이르지 못했죠. 자, 그 사람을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주님이 바꿔주십니다. 뜻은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이에요. 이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의 땅을 받을 만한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 언약의 축복은요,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지혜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사람을 이겨놓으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사람을 이겨놓으려고 하는 삶을 살았다면 아직 야곱입니다. 야곱이에요. 막 지고 싶지 않고 내가 나보다 앞선다 싶으면 어떻게든지 막 끌어내리고 싶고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또 내한테 조금 상처 주면 막 바락 해가지고 막 한 대 먹여야 돼요. 아직 야곱이 육체로 사는 사람, 육체로 사는 사람들.
기도로 싸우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이겨놓으려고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역설이죠. 누가 하나님을 이길 수 있습니까? 아무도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뜻이 꺾인 사람, 하나님이 져주십니다. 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니까. 자신의 능력이 꺾인 사람, 하나님이 져주세요. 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 되니까. 사람 이겨놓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이겨놓으려고 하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내가 죽으니까 하나님이 져주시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얍복은 그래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게 만드는 장소가 됩니다. 이십팔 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야곱이 주어가 되게 만드셨죠. 하나님이 주어가 아닙니다. 야곱이 주어가 되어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요, 어, 주어를 야곱 하나님이 아닌 인간 편에 두어서 성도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하는 책임을 부각시키는 그런 표현입니다. 예, 철저하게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어, 부각시켜 주죠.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싸움에서 승리할 때 하나님이 싸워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싸움에서 승리할 때 자기가 내려놓아지고 자기 뜻이 내려놓아지고 자기 능력이 내려놓아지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는 이 싸움에서, 이게 싸움이거든요. 잘 안 됩니다. 얍복에서 씨름했던 것처럼 씨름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싸움에서 이기게 되면 하나님께서 싸워주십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면요, 천하무적이에요. 어떤 문제가 다가와도 이깁니다. 어떤 대적이 다가와도 이깁니다. 에서가 다가와도 더 이상 문제될 게 없는 거예요. 넘어가는 겁니다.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장 다음에, 이, 이 일 있고 난 다음에 에서가 화목을 청하죠. 영적 게임이 끝나버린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싸움에서 이기면요, 하나님이 싸워주십니다. 자꾸 자기 능력으로 육체적으로 싸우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삶, 싸움을 싸우셔야 되는 겁니다. 야곱이 씨름한 사람은 하나님이셨죠. 그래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이 사건은 야곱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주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냐? 하나님과 대면하여 살아날 사람이 없는데 야곱은 하나님과 대면했죠.
거룩하지 못한 자가 하나님과 대면하면 살 수 없습니다. 자, 근데 하나님과 대면을 했습니다. 야곱은 자기가 거룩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야곱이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자, 죽었다에 손. <laughs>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야곱은? 야곱은 죽었어요. 야곱은 죽고 누가 살았습니까? 이스라엘이 살았죠. 이스라엘이. 할렐루야. 야곱은 죽었습니다. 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성공하는 방식이 무엇입니까? 야곱 방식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방식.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는 방식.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성공 방법이고 승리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승리합니까? 대적이 오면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그죠? 거기에, 거기에 실패하면 대적에게 당하고 노예가 되고 착취당하고 빼앗기고, 다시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떻게 되죠? 승리하고 이기게 되고 하나님 싸워주시니까. 이것이 이스라엘이 살아가는 방식인 것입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인생이 바뀐 겁니다. 성도님들, 놀라운 사실은요, 이미 우리 안에 이 일이 일어났다는 거 아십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 야곱이었어요. 내 힘으로 살려고 하고 내 뜻으로 살려고 하고 육체로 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럭저럭 살아냈습니다. 그런데 삶에 만족이 없고 구원이 없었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얍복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참 이스라엘로 바뀌었죠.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야 될 방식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육체가 아니라 영으로 사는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방식이에요. 우리의 삶의 비법이고 성공하는 방법이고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것을 깨닫지 못하셨다면 회개하시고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았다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얍복으로 이끄십니다. 이것은 인생 위기입니다. 위기. 벼랑 끝이고 내 지혜가 바닥이 난 곳이고 내 능력이 바닥난 곳입니다. 육체로 더 이상 싸울 수 없는 상황과 한계죠. 그러나 그것이 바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된다. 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왜죠? 우리가 죽기 때문에, 야곱이 죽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야곱이 죽기 때문에, 그리고는 이스라엘이 일어나기 때문에, 기도의 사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떻게 응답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사람, 하나님만 의지하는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 일, 이 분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